오늘도 저는 취했고요. 아, 잠깐만. 구독자님이 요청하신 카페인 중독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햅쌀 와플 진짜 궁금했거든요. 일단 햅쌀 와플부터 먹을게요. 제가 카페인 중독이 처음이거든요. 이 햅쌀 와플 유명하던데. 이거 뭐야? 완전 꼬숩고 미쳤는데? 꼬숩 달달하고 바삭바삭하고 미쳤다. 안 미끄덩거리고 미쳤어. 너무 맛있어. 잠깐만. 제가 돼지바 와플도 시켰거든요. 미쳤다. 아, 구독자님 추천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미쳤어. 딸기의 이 상큼한 맛. 미쳤다. 내가 여태 이 맛을 모르고 살았다고. 손해봤다. 응. 구독자님, 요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손해보고 살 뻔했어. 아, 크림이 너무 맛있다. 잠깐만. 구운 감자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단 거 먹었으니까 짠 걸로 한번. 구운 감자.
미쳤다.
단 거 먹을 땐 애사비 먹어야 돼요.
제 혈당은 중요하니까요. 구운 감자가 살짝 짜서 지금 리셋됐거든요. 아 잠깐만. 아, 바지를 좀 풀어야 될 것 같아. 짜리를 삼 차까지 갔다 왔거든요.
초코 케이크.
제가 초코 케이크를 포크 없이 이렇게 즐기고 싶었었거든요. 제 버킷리스트였어요. 이거 메가커피 건데 막 퐁신퐁신. 음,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러려고 식단합니다, 진짜로. 음. 메가커피 미치셨습니까? 아니 심지어 이게 저당이래요. 아 잠깐만, 배를 좀 아끼겠습니다.
세븐일레븐에서 파는
저당 커스터드 크림 일단 먹어볼게요. 쫀득 모찌롤 같았으면 좋겠다.
일단 엄청 퐁신퐁신.
당류가 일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들었거든요. 너무 폭력적인데? 아 근데 크림이 약간 느끼한 편이긴 하다. 미끄덩. 이것은 도쿄 바나나의 후속작 긴자 딸기인데요. 먹어보겠습니다. 이것이 생각보다 되게 맛있거든요. 음! 하, 맛있어. 여러분, 파리바게트 쫀득 치즈 스틱 이거 진짠 거 아시죠? 벌써 찰랑찰랑거려. 아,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긴 해요.
기장딱.
아, 이거 빡빡 아니야? 해동 잘못했나봐요. 해동 잘못한 것 같아. 그렇다면? 햅쌀 와플. 이거 진짜 맛있다. 추천해주신 구독자님 너무 감사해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약간 고습고 약간 뻥튀기 맛도 나고. 미쳤는데? 아, 근데 여기 크림이 진짜 맛있네요. 난 왜 이걸 지금 처음 먹었을까? 미쳤는데? 아, 근데 진짜 배부르거든요? 그치만 구운 감자 좀만 먹어. 음, 진짜 끝.
저는 자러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좀 취했고요. 그 김에 이웃집 통통이 신상 황치즈 바게통, 피스타치오 바게통, 뉴치케 쫀득빵, 황치즈 쫀득빵, 뿌링 쫀득빵, 이번 주에 나온 옥수수 쫀득빵. 근데 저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거든요. 옥수수, 저 옥수수 좋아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지금 개맛있다. 개맛있다. 헐. 에?
그냥 크림 아니고 크림치즈. 헉, 옥수수 맛 짱 많이 나. 옥수수 맛 많이 나고 크림치즈 살짝 산미 진짜 맛있어요. 짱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이거 다 먹고 배 안 부르면 반 개 소분했거든요? 배 안 부르면 반 개 더 먹어야겠다. 뭐 제가 좋아하는 피스타치오 바게통인데요. 근데 이거 F급에서도 먹어봤는데 F급은 별로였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미리 상온 해동 해뒀음. 음, 피스타치오 분지 짱 많거든요? 이건 F급 아니고 무조건 상온 해동이다. F급 했을 때 약간 너무 기름졌었는데 상온 해동하니까 먹물만 미쳤어. 뭐 엄청 달지는 않아요. 그냥 맛있어요. 음. 소스, 소스라 해야 되나? 소스 범벅이에요. 바게트가 무거워요. 진짜 피스타치오 분지 딱 많아서 한 입 먹을 때마다 와장창. 음! 음! 맛있어. 아, 잠깐만. 저기 좀 많이 묵직해서 뭔가 쫀득빵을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뉴치케. 베라 뉴치케보다 더 녹진한 맛이 나요. 맛있어. 안에, 안에 쿠, 아니, 안에 뭔가 쿠, 쿠키. 짱 맛있어. 음. 황치즈도 즐겨볼게요.
전 진짜 이웃집 통통이 황치즈가 너무 좋아요. 김에 황치즈 바게트. 이건 F급 했어요. 저번에 F급, 저번에 F급 했는데 F급이 맛있었어요. 이거 황치즈에 절여져 있어요. 진짜 맛있다. 완전 바삭바삭. 음. 근데 진짜 소스 엄청 많아. 뭔가 엄청 두터워. 음. 음. 음, 맛있어. 먹어보세요. 진짜 황치즈에 절여져 있는 바게트. 근데 저는 이 부분보다 이 끝에 부분, 끝에 부분이 더 좋아요. 음. 음. 그리고 진짜 자극적인 뿌링 쫀득빵. 우와, 진짜 폭력적이야. 뿌링 쫀득빵 너무 자극적이어서 진짜 작게 조각내서 소분했는데 어, 그래도 너무 폭력적이야. 아, 시켜줄게요. 피스타치오로. 음. 집게.
아몬드 브리, 어, 예? 아몬드 브리즈에 약과 전자레인지 돌렸어. 이렇게 먹으면 맛있거든요.
음. 사실 좀 많이 돌려서 걱정했는데 많이 돌려서 그런지 약과가 바삭해져서 더 맛있네.
황치즈 바게통.
음. 이거 그냥 말먹 해먹어도 맛있겠다. 옥수, 신상 옥수수 완전 강추고요. 황치즈 바게통은 이웃집 통통이 황치즈 좋아하시면 완전 추천. 피스타치오도 원물맛 좋아하면 추천. 사실 다 추천. 배부른데? 진짜 끝! 이번 주 치팅을 너무 많이 했어. 이거 찍기 전에 사실 맨정신으로 이웃집 통통이 찍어서 오늘까지 치팅을 이번 주에만 세 번 한, 세 번, 세 번, 세 번 한 셈이거든요.
내일부터 다시 빡식단 하겠음. 아자아자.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